안녕하세요. 법률로 마음을 치유합니다. 개인회생 파산 십칠 년 경력 법률 therapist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개인회생을 결정을 받으시면 정해진 변제기간이 있습니다. 삼 년, 뭐 길게는 오 년까지죠. 이 변제기간 동안 정말 중요한 일이 변제금을 잘 납부해 가시는 거예요. 개인회생이라는 것은 인가 결정을 받았다고 면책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정해진 변제기간 동안 변제금을 끝까지 잘 납부하셨을 때 그때 면책 신청을 하시고 면책 결정을 받게 되십니다. 면책 결정을 받아야 내가 채무에서 자유로워지시는 거죠. 책임을 면하게 되니까. 그런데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주제는 개인회생 특별 면책입니다. 이게 무엇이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면책 결정을 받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변제금을 납부하기로 한 그때까지 모두 다 변제금을 납부해야만 면책이 되거든요. 하지만 내가 변제금을 다 납부를 못했더라도 특별한 경우에는 면책을 해줄 수 있다. 그래서 특별 면책입니다. 이게 어떤 경우에 특별 면책이 가능한지 제가 두 가지 저희 사무실에서 실제로 진행했던 대표적인 사례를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그 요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더 추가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사례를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 사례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 이게 화면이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 사건 진행 내역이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다른 사무실에서 이제 개인회생 진행을 하셔서 인가결정까지 받고 변제를 하고 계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중간에 실직을 하셨어요. 대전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사건인데요. 직장을 잃게 되셔서 변제를 할 수 없는 사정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제가 검토를 해보니까 특별면책이 충분히 가능하다 판단이 되어서 신청을 했던 사건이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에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셨기 때문에 변제기간이 오 년이셨어요. 그래서 총 변제기간 육십 개월 중에서 어, 저한테 연락이 오셨을 때 사십육 개월까지 변제를 진행하고 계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변제기간 변제 없이 면책을 해달라고 신청을 하셨는데, 저희가 신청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에 신청을 했고, 어, 법원에서 이제 간단하게 검토 후에 어, 채권자들한테 의견서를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쭉 의견서가 송달이 나갔고요. 그래서 특별하게 채권자 중에 의견을 제출한 사람이 없어서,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날 면책 결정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이 개월 반 정도 만에 면책 결정까지 받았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례는 이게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사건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최초에도 개인회생 신청을 도와드렸던 분이에요. 그래서 결정을 잘 받고 이분은 삼십육 회 변제였거든요. 삼십육 회 중에서 십구 회까지 변제를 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중간에 이분은 질병이 걸리셨습니다. 암수술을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직장을 잃게 되셨고 더 이상 변제를 하는 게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서 뭐 다급하게 연락이 오셔서 제가 검토를 해보고 특별 면책으로 신청했던 사건이에요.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날 특별면책 신청서를 인천지방법원에 제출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법원에서 검토 이후에 채권자들에게 의견서를 송달을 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채권자 중에서 두 군데가 의견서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법원에서 판사님이 검토하실 때 특별하게 면책을 허가하지 않을 사항은 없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십이월 십육일 날 면책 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두 달 만에 면책 결정을 받게 되었죠. 좀 빠르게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특별 면책 결정이 나면 송달이 오는 결정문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첫 번째 사례로 말씀드렸던 분의 대전지방법원 면책 결정문입니다. 이렇게 사건 번호, 채무자 인적사항이 적히게 되고요. 채무자를 면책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는 보시면 채무자가 변제 계획에 따른 변제를 완료하지 못하였으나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육백이십사 조 제이 항에 적용하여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듣고, 아까 의견 청취서를 다 보냈죠. 거기에 따라서 주문과 같이 결정을 한다 해서 이렇게 면책을 결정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러면 이 특별면책이라는 제도가 어떤 경우에 우리가 신청을 할 수 있는지 그 요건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요건은 어, 채무자가 변제 계획에 따른 변제를 완료하지 못한 이유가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생겼어야 돼요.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라는 것은 지금 사례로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적으로 실직을 하셨다던가, 아니면 질병이 생기셔서 경제활동을 하는 게 더 이상 어렵다던가, 아니면 가용소득이 너무 낮아져서 소득이 적어지셔서 변제를 완료하는 게 어렵다던가, 이런 사유겠죠. 이런 특별한 사유가 있으면 어, 특별면책을 신청할 수 있는지 검토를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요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회생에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 있죠. 내가 재산이 있다고 하면 그 이상은 갚아야 된다라는 원칙을 지켜야만 우리가 개인회생에서 인가결정을 받게 되잖아요. 근데 이 특별면책에서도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은 지켜지셔야 돼요. 그래서 검토를 하실 때 최초에 법원에 제출했던 변제 계획안을 꼭 준비를 해주시고, 거기에 보면 청산가치라는 금액이 적혀 있거든요. 이 금액보다 내가 지금까지 변제를 해온 금액이 많아야 된다는 거죠. 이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만 특별면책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요건은 변제계획 변경이 불가능할 것이라는 요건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런 분들처럼 중간에 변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뭐 실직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급여가 감소하시거나 부양가족이 증가하거나 이런 요건들이 생겼을 때 향후에 변제계획안을 좀 변경해서 뭐 변제금을 줄인다던가 이런 방법으로 조정을 해서 변제 수행이 계속 가능한 분이라고 하면 변제계획을 변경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특별면책은 이것도 불가능한 경우여야 된다는 거죠. 소득이 너무 많이 감소해서 아예 생계비보다 낮은 소득이 되었다던가, 뭐 실직, 질병 이런 원인으로 해서 아예 소득이 없어졌다던가, 그래서 변제계획을 바꿔서 좀 덜 내는 것도 불가능한 분들인 경우에 변제계획 변경이 아니라 특별 면책으로 신청할 수 있다, 이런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시면 변제를 내가 끝까지 다 완료를 못했더라도 중간에 어, 면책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으니까 이걸 잘 활용을 하시면 좋아요.
제가 개인회생을 뭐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진행을 하고 있고 상담을 참 많이 하는데요. 제일 안타까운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중간에 결정도 잘 받아들였는데 중간에 어, 변제금을 납부하지 못하셔서 연락이 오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법원에서 먼저 저한테 문자로 통보가 와서 뭐 몇 달 연체 중이다, 그래서 변제 계획안이 폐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연락이 오셔서 제가 먼저 연락을 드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거든요. 이런 경우가 제일 안타까워요. 근데 이런 분들 중에서 오늘 말씀드린 특별면책 신청이 가능한 분이 있다고 하면 당연히 특별면책으로 신청하셔서 면책을 받으시는 게 본인에게도 좋고 뭐 법원 운영상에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개인회생 이렇게 돈을 못 내셔서 폐지가 되신 분들이 그 다음 절차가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개인회생을 처음부터 신청하셔서 진행하시거나 개인회생 재신청이죠. 아니면 파산으로 신청하셔서 면책을 받거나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어차피 다시 파산으로 신청해서 면책을 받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 그렇게 번거로운 절차와 시간을 들여서 진행할 게 아니라 간단하게 개인회생 절차 내에서 특별면책 제도를 활용해서 빠르게 면책을 해준다면 채무자분은 무거운 채무에서 빠르게 벗어나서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빠르게 가능해질 수 있고요. 법원도 어차피 개인회생이 폐지가 되시면 개인회생이 재신청이 들어오거나 다시 개인 파산으로 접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업무가 더 과중해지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도 법원도 신속한 절차 진행으로 특별면책 제도를 많이 활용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많이 활용되고 있지 못한 제도예요. 뭐 코로나 이후에 지금 특별면책 신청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시고 개인회생을 폐지 결정 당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더 잘 알아보시고 본인도 해당이 되시는지 꼼꼼하게 검토를 받아보시고 이 제도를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개인회생 내가 변제금을 중간에 못 내서 폐지를 꼭 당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 이때 특별면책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가 또 일주일 동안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여러분과 공유하면 좋은 내용들을 잘 준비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